그래. 내가 자존심이 강해, 자존심. 어떻게 해서든 자존심 지켜야 된다고. 그리고 나는 진짜 쓸데없이 애들이 까. 어. 막 맨날 댓글에 장, 아, 장애니, 뭐, 다음 주, 아이, 장애. 뭐, 그러고 또 뭐, 뭐지? 뭐, 고아, 뭐, 패드립. 약간 그런 거. 그리고 뭐, 더럽다. 뭐, 그런 이런 댓글이 달리거든? 진짜, 엄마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. 어? 어떻게 키웠으면 진짜 그딴 소리를 할 수 있는지. 가정교육을 독학을 했는지. 여튼간 니들이 그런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어. 나는 계속 떡상할 거고 댓글 평 댓글 계속 써. 전부 다 수익으로 수익 창출되는 거니까 조회할 때마다 댓글 쓰려면 무조건 내 영상에 들어와야겠지? 그러면 그게 돈이란 거지. 수고하고 어차피 내가 니보다 몇 배 벌, 몇 배? 몇천 배? 좀 벌 테니까. 아니면 넌 백수겠지. 등골 브레이커야. 뭔 얘기 중이었지? 여튼간 나한테 욕하면 그만큼 욕 처먹을 각오하고 댓글 달아. 어차피 내가 말빨도 이겨. 말빨도 이기고 실제로 만나서 싸우는 것도 이겨. 응. 너희들 밥이잖아. 왜? 뜨게? 주소 까봐. 쫄? 얘들아, 난 뭔 얘기 중이었지? 자존심. 여튼간 내 자존심하고 내 자존감하고 뭐든 건드리지 마. 어, 까불락거리다가 진짜로 어, 그 이 세상에서 없어지는 그 죽는 수가 있으니까. 수고하고 어, 나는 또 열심히 영상 찍으러 갈게. 수고. 어차피 댓글 야, 댓글 한 천 개만 달아봐. 어, 내 영상 오천 개 정도 있거든? 거기에 하나하나 전부 다 댓글 달아봐. 알겠지? 어? 쫄? 쫄? 악플러도 어 <laughs> 악플 짓거리도 할 거면 똑바로 해. 뭐라 뭐 하나라도 잘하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어?